안녕하세요. 근데 제가 혼자 하니까 안녕하세요 이게 안 나오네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10월 2일입니다. <laughs> 제가 말하는 것도 너무 웃기다. <laughs> 왜 웃으시는지 구독자 여러분 모르실 거야. 나만 아는 거야. 오늘 10월 2일 오늘은 무자날이라고 해서 쥐날입니다. 쥐날인데 쥐는 매우 바쁘죠. 그러니까 자기가 먹을 음식을 그거 하느라고 근데 조금 멍청할 때도 있대. 왜냐면 갔던 길만 간대요. 이거는 제가 많이 얘기했는데, 자, 일단 10월 2일 오늘의 운세. 근데 구독자 여러분 이거 참 칭찬하면서 보셔야 돼요. 오늘의 운세는요 정말 보기가 힘들어요. 제가. 왜냐면 막 아무렇게나 봐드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잘 찍어갖고 봐야 되기 때문에 저도 이제 혼동이 올 수가 있는데 쥐띠부터 12띠를 봐야 되니까 말을 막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가끔 가다가 제가 이거 입에 바람이 들어가서 목이 약간 쉬는 거는 조금 귀엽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쥐띠가 되겠습니다. 쥐띠의 10월 2일 무자날에, 무자날이면 항상 무자손이 생각이 나더라고 저는 이 단어를 보면. 근데 어떤 쥐날에 쥐날이 어떨까요? 쥐들은 그런 거에 신경 쓰지 않고 나만 배부르면 되고 뭐 내가 뭐 형제지간이나 뭐 이런 거 다 이렇게 돌보지 않잖아요. 근데 이 쥐띠들이 재물을 참 잘 모아요. 그러니까 오늘의 운세 이 쥐날에는 쥐날의 쥐띠들은 어떨까요? 예, 괜찮습니다. 총 전체 운은 괜찮은 걸로 나오고, 괜찮다는 거는 앞으로 제가 계속 반복해서 해야 될 말인데 띠별마다 이제 계속 오늘은 괜찮습니다, 매우 괜찮습니다, 안 좋습니다 이런 걸로 이제 제가 답을 해드릴 건데 쥐띠 괜찮다고 총 전체 운은 괜찮습니다. 재물은 들쑥날쑥이니까 들어오는 사람한테는 많이 들어올 수 있지만 예를 들어서 직장인한테는 들어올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영업이나 사업하는 사람들 쪽에서 들어오는 거니까. 근데 쥐띠들은 제가 20대나 70대, 80대까지 봤을 때는 장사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쥐띠들은. 그래서 재물을 많이 모을 수 있구나. 특히나 먹는 장사 이런 거, 마른 장사보다는 저는 그 먹는 장사에 조금 재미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거 장사하시는 분 오늘 주머니에 두둑이니 매상이 만약에 오늘 50만 원 매달 매일 그렇게 올랐다면 오늘은 조금 더 많이 버는 걸로 한 70이나 80 정도로 나오는 걸로 보면 되고, 연애는 진전이 없어요. 연애를 하시는 분들은 오늘 같은 날에는 연애에는 진전이 없을 것 같아. 그럼 모르지 나는 왜 진전이 없는지. 그러니까 이 말은 지금 왜 하냐면 누군가 내 머릿속에서 왜 그러냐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제가 대답을 한 거야. 뭐 동자나 선녀나 누가 물어봤겠죠. 그래서 이 쥐띠들은 아무튼 27세, 39세, 51세, 63세, 75세, 87세까지 건강에는 오늘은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삐용삐용 뭐 실려갈 일도 없고 특별하게 쓰러지거나 이런 일도 없는 것 같고, 연애는 아까 제가 좀 별로라고 그랬죠. 그래서 재물운에는 좋은 걸로 나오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소띠가 되겠습니다. 오늘 소띠 10월 1일 날 쥐날에는 나와 맞지 않는 날이다. 이게 소띠 중에서 기축생과 정축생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나이별이 젊은 나이가 안 나오고 자 나이가 많은 걸 후반기라서 그러나 어쨌든 요분들에는 건강상으로 조금 안 좋은 걸로 보이고, 이 총체적인 운세는 40대 50대가 풀릴 것 같아요. 40대 50대에 9월달 10월달 풀립니다. 그러니까 풀리는 걸로 해서 내가 좀 더 발전이 있고 변화가 있는 모습을 분명히 보일 수 있으니까 부지런히 내가 노력하면 노력한 만큼 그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 소띠 여러분들은 조상전에 많이 비는 사람들이기도 하지만 9월달 10월달 잊지 마시고 오늘 10월 2일이라고 하더라도 한 달로 봤을 때는 괜찮은 달이니까 열심히 노력하셔서 10월달에는 금전을 많이 만지시는 걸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범띠가 되겠죠. 범띠는 10월 2일날 운세가 매우 나쁠까요? 좋을까요? 20대, 30대, 30대 중에서 특히나 49살 좋지 않습니다. 49살하고 73세 경인생. 네, 건강상이나 연애운이나 재물운이나 오늘 10월 2일 날짜로 좋지 않다고 봅니다. 왜 좋지 않냐? 그냥 좋지 않습니다. 어쨌든 모든 일에 만사가 귀찮고 짜증나고 막 그러는 날이니까 혼자 있고 싶기도 하고 누가 말 거는 것도 싫고 그러니까 조금 왕짜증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왕짜증 나는 날이니까 경인생, 갑인생, 갑인생은 49이에요. 그 다음에 경인생은 73세인데 총 전체 운은 괜찮지만 요 나이대에 계시는 분은 조금 짜증나고 안 좋은 일이 있으니까 사람 만나는 거, 친구 만나는 거, 그 다음에 지인 만나는 거 요런 거 조금 좀 자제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다른 것 쪽으로 무조건 우리가 사람을 만나면 안 되는데 만나면 무슨 일이 생겨요? 시끄러운 일이 생깁니다. 시끄러운 일이 생기면 어떻게 돼요? 관재가 낍니다. 관재가 끼면 어떻게 돼요? 내가 관재가 끼면 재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 중에 초에 내가 애초에 이런 걸 껴버리면 말일날 달까지도 가면 좋은데 그것이 한 달이 가고 두 달이 가고 골치 아픈 일로 꼈으니까 어찌됐든 이 범띠들의 운세가 보편적으로 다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서서히 이렇게 잘 발돋움해서 가시는 게 저부터 좀 조심스럽습니다. 그 다음에 토끼띠가 되겠습니다. 토끼띠 오늘 10월 2일 쥐띠 날에 별로 좋지 않아요. 원래 쥐띠하고 맞지 않고 그러진 않는데 이상하게 쥐띠 날엔 좋지 않네요. 그래서 오늘은 많이 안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디 멀리도 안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만약에 내가 병원에 가서 뭐 진찰 받을 거나 이런 거 있으시면 다음 날로 미루시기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안 좋은 날에는 모가 나가서 마가 껴도 사가 끼거든요. 그래서 토끼분들 24살, 36살, 48살, 60살, 72살, 84세 중에서 저는 안 좋은 띠가 24세와 36살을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36살 정묘생과 24살 기묘생은 이게 밖에 나가서 사고수도 있고 조금 비일비재하게 좀 안 좋은 일이 많이 보이니까 부정이 꼈다거나 사가 꼈다거나 이런 것 쪽으로 있으니까 요 나이 때는 조금 나가시는 거 피하시고 좀 덜 많이 돌아다니고 차라리 이럴 때는 산책이나 이런 걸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금전 문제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 특히나 을묘생하고 계묘생은 돈 문제가 원활하게 풀리는 게 보이니까 특별하게 꼬인다거나 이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오늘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용띠가 되겠습니다. 용띠가 10월 1일 날에 재수가 많이 좋은 걸로 보여요. 그러니까 어제도 좋았는데 오늘도 좋을까? 네, 오늘도 좋습니다. 그래서 10월 2일 오늘 장사하시는 분, 뭔가 내가 금전으로 만져갖고 금전이 들어와야 된다는 이런 날에는 아마 이번 달에는 좀 좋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10월 2일 오늘 용띠 여러분, 경진생, 무진생 이렇게 들으면 잘 모르시겠죠? 23살, 35살, 47살, 59세, 그 다음에 71세, 83세 중에서 저는 가장 오늘의 운세에 걸맞는 나이는 무진생 35을 보겠습니다. 이분들은 오늘 10월 2일 날에 돈도 적절하게 들어오고 건강도 별 문제가 없고 하는 일에 있어서 진전이 그다지 높고 흐름이 없으니까 좋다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뱀띠가 되겠습니다. 뱀띠 10월 2일 날 운세는 별로입니다. 근데 제가 늘 말씀을 이렇게 드리는데 두 개씩 간다 그랬잖아. 자축, 인묘, 진사, 오미시. 근데 이거는 용띠하고 뱀띠하고 같이 가거든요. 근데 이 뱀띠 중에서 4월생 생일이신 분 오늘 날짜로 좋지 않습니다. 그것이 22살이든 34살이든 46, 58세, 70세, 82세 중에서 가장 적합한 나이는 58세 을사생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괜히 기분도 쭈글쭈글하고 우울한데 기분이 별로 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총 전체 운은 우울 모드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우울 모드인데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는 별 나쁜 일은 그닥 없어요. 안 좋은 날이긴 하는데 안 좋은 날에는 많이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내가 피로도 빨리 오고 그 다음에 건강에 해끼치는 것도 보이고 내가 사람들한테 짜증도 잘 부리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58세 을사생 분들은 오늘 10월 2일 날 오늘 건강에 좀 조심하시고 또 사람들하고 부딪히는 거 조금 덜 하시고 그래야지만 피로와 과로가 쌓이지 않고 오늘 하루를 무사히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말띠가 되겠습니다. 말띠 10월 2일 날 오늘의 운세는 매우 만족스럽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21살, 33살, 45살, 57, 69세, 81세 중에서 저는 오늘의 운세에서 총 전체 운이 가장 좋은 나이는 45살 무오생과 57세 병오생을 꼽겠습니다. 오늘은요, 재물의 운세도 열려 있고요. 취업이나 취직 문제, 이직 문제 이런 게 다 열려 있기 때문에 어느 곳에 가든 이것이 33세 경오생이 됐든 뭐 21세 임오생이 됐든 취직 문제나 취업이나 이직이나 이런 거에는 별 문제가 없이 다 이렇게 가니까 괜찮은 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약간의 69세 갑오생들 중에서 혹시 질병을 앓거나 이러신 분들은 70세가 되기 전에 많이 아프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병원에 가서 진찰도 진찰이지만 무속인 선생님과 같이 해서 명을 좀 길게 하거나 요런 일들이 있었으면 조금 명을 길게 가지 않을까 이렇게 갑자기 갑오생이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그 다음에 양띠가 되겠습니다. 양띠가 오늘 무자날에 쥐날에 10월 2일 날은 양띠하고 제가 무슨 합의가 맞는지 저는 양띠에 대해서 그렇게 나쁘게 나오질 않아요. 양띠들이 순하진 않거든요. 결코 들이받을 땐 받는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음력 9월이고 양력으로 10월 2일 운세예요. 근데 만약에 이번 달에 큰 달에 내가 해야 될 일이 있고 움직여야 될 일이 있고 내가 받아야 될 일이 받고자 하는 이런 일들이 있다면 내가 한편으로는 손해보는 일도 있어야지만 그 일이 이루어진다고 봐요. 그리고 좀 재물 쪽으로 좀 많이 왔다 갔다 움직이는 게 보이니까 나이 쪽으로는 44세와 56세와 68세가 보입니다. 그러니까 10월 2일 무자날에 돈이 좀 많이 왔다 갔다 하는 나이는 양띠들 중에서 44세와 56세와 68세가 되겠습니다. 이게 달별로 보면은 그냥 확 넘어갈 수 있는데 날짜로 보니까 제가 이렇게 나이를 찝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양띠 여러분 나이 중에서 요 나이 제가 지금 호명을 하신 요 나이는 오늘의 운세에서 많이 써먹을 수 있으니까 오늘은 도장을 찍는다거나 내가 돈을 받는 일이거나 이런 일에 많이 열려 있으니까 좋은 날이라고 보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잔나비띠가 되겠습니다. 잔나비띠 오늘 지날에는 그닥 뭐 기분이 나쁘다고 볼 수도 없고 좋다고 볼 수도 없고 그냥 좀 어정쩡한 날 있잖아요. 왜 우리가 있을 때 좀 아무것도 하기 싫다, 나가기도 싫다, 만나기도 싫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랬듯이 오늘은 좀 무의미한 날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집에서 뒹굴뒹굴 놀 때든가 아니면 뭐 게임을 한다든가 뭐 이런 것 쪽으로 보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총 전체 운은 흐름이 좀 얕다. 그래서 연애운에는 별 진전이 없어요. 그리고 재물운에는 내가 어떻게 막 신경 써가지고 내가 재물을 뭐 모은다든지 오늘 막 장사가 이빠이 잘 된다든지 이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쉬엄쉬엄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짜증나고 이러는 것도 그래야지 되지 않겠어요? 어차피 올해는 악삼재인데. 그러니까 이게 악삼재라고 해서 다 악삼재는 아닌데 생일하고 또 비교를 해봤을 때가 악삼재니까 잔나비띠라고 다 막 올해 죽어라 죽어라 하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힘내시길 바라겠고, 그 다음에 닭띠가 되겠습니다. 닭띠 10월 2일 날 오늘의 운세는 상당히 괜찮은 걸로 보이는데, 전날에도 저는 좀 괜찮은 걸로 보이는데, 그러고 보면 닭띠 운세가 좀 풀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닭띠 운세가 풀리는 그 나이가 30살 계유생, 그 다음에 54세 기유생, 그 다음에 66세 정유생과 78세 을유생. 그러다 보면은 여기 닭띠가 지금 거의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작년에 삼재가 다 치면서 올해 생일달을 기준으로 해서 아마도 운이 세운이 들어오면서, 그런데 이러신 분들은 세운을 좀 받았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헌 것은 버리고 세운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하늘에 고하든 땅에 절을 하든 뭐 이렇게 해갖고 내 운을 좀 바꾸면 좀 새로운 돈이나 금전이나 재물이, 금전이 재물이죠. 그러니까 재물운이나 문서운이나 이런 게 내가 10월달 안으로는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좀 하늘에 좀 제를 지내세요, 닭띠들은. 그 다음에 이제 개띠가 되겠습니다. 개띠 29세, 41살, 53세, 65세, 77세, 89세가 10월 2일 오늘의 총 전체 운은요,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괜찮다가 안 괜찮다가 막 이러니까 하루하루 틀리긴 틀리네요. 내가 1, 2일을 같은 그런 좀 레벨로 보려고 그랬는데, 개띠들 10월 2일 날이 괜찮은 걸로 보입니다. 다만 좀 껄끄러운 건, 복잡한 문제에 만약에 걸려있는 사람들은 그 복잡한 문제를 오늘 다 풀 수 없다는 거랍니다. 재물운에는 그렇게 뭐 매일매일 재물이 오늘은 많이 들어왔다 내일은 안 들어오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근데 안 들어온 돈이 들어와야지만 되고, 예를 들어서 만약에 돈놀이 하는 사람은 오늘 꼭 돈이 들어와야 되는 걸 총 전체 운이 좋다고 그러면은 돈이 들어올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괜찮으니까 금전적으로는 원활하게 돌아갈 것 같아요. 그래서 재물은 내가 혹시 받을 돈이 있거나 내가 어디에 약속한 게 있다면 그 돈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금전적에는 열려있고, 연애는 반반입니다. 그러니까 왜 반반이라고 나왔을까? 뭐 아무튼 반반으로 나와요. 지금 그림으로도 저는 반이 보이고 말로도 반반으로 나오니까 연애는 뭐 많이 좋거나 나쁘거나 하지 않는다는 거겠죠. 그래서 10월 2일 날 개띠 여러분도 20대부터 89세까지 여기는 나이를 뭐 꼭 꼬집지 않아도 대체적으로 괜찮은 걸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돼지띠가 되겠습니다. 돼지띠 10월달 10월 2일날 오늘의 운세는 네, 매우 괜찮습니다. 혹시 일일 내가 어디 파트를 뛴다거나 내가 누구를 소개팅을 받는다거나 어디를 한다거나 오늘은 매우 좋은 날이에요. 근데 사실은 오늘이 일요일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어떤 직업을 갖고 있으신 분들은 거의 노는 날이잖아요.
그래서 가족적으로 이렇게 했는데 만약에 돌싱이나 요렇게 재결합이나 이렇게 하실 분들 오늘 만약에 연애를 하신다면 연애운에는 연애문이 열렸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또 처음 만나는 사람이나 소개팅 이렇게 하시는 분 오늘 첫 만남이 이루어지는 거 좋은 날인 걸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금전적으로도 원활하게 돌아가는 게 보이니까 오늘 일요일이지만 그래도 10월 2일 날 운세 돼지띠가 쥐띠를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네, 괜찮은 걸로 나옵니다. 자, 이 중에서 괜찮은 띠별로 했을 때는 저는 신해생과 기해생을 뽑겠습니다. 이게 몇 살이냐면 52살과 64세입니다. 이분들의 재물운에는 활짝 오늘 열려 있으니까 만약에 60대 같은 경우 돈놀이를 한다거나 돈을 뭐 어디다 이렇게 받아야 되는 거 있는 거 오늘은 그거 될 것 같습니다. 계약이나 이런 거 될 것 같으니까 오늘의 운세 52세 신해생과 64세 기해생들은 많이 움직이는 대로 금전의 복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10월 2일 오늘의 운세 쥐띠부터 돼지띠까지 봐드렸습니다. 오늘 하루 무사히 잘 보내시고요. 이 말이 맞든 안 맞든 그래도 좋은 말 나오면 기분 좋은 거 아니겠어요? 내가 나쁘게 생각하면 나쁜 일만 일어나거든. 근데 좋은 생각만 하고 좋은 것만 먹고 그렇게 생각하면 좋은 일이 일어나니까 오늘 하루 무사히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